아, 옷 찾기가 왜 이렇게 힘들어? 다 구겨졌네. 에이. 오늘 뭐 입지? 오늘 너로 정했다! 짠! 이게 <laughs> 뭐지? 이게 뭔지 궁금하시죠?
이게 뭐죠?
이것은 인터넷에서 요즘 볼 수 있는 옷을 정리하는 수납 관련 도구예요. 아, 광고는 아니고 저희가 직접 산 건데 저희가 한번 리뷰를 해보고 싶어서 이번에 구입을 했거든요. 이거를 쓰면 정말 옷을 쉽게 갤 수 있는지, 보관이 정말 쉬운지 한번 저희가 리뷰를 해보려고 해요. 안나 씨는 혹시 옷을 잘 정리하는 편인가요?
이거 없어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정도?
그렇다면 제가 한번 시험을 해보겠어요. 저어보세요. <laughs> 제가 한번 검사를 해볼게요. 일단 대체적으로 그렇게 엄청 못한 편은 아닌 것 같아요. 크기도 나름 비슷하고 잘 접어줬는데 지금 보시면 여기 튀어나와 있고 여기 구겨져 있고 여기도 다 구겨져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여기가 앞면이었다는 거. <laughs>
이렇게 옷을 접는 게 쉬워 보여도 참 <laughs> 어려웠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분들을 위해 나온 게 바로 이 물건인 것 같아요. 아! 그리고 나이키 광고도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가 이 정리가 어려운 분들을 위해 한번 요 차곡차곡 옷장 트레이를 뜯어보겠습니다. 안나가 뜯은 거는 옷을 접어서 보관하는 용도고, 지금 이 폴더 같은 경우에는 옷을 개는 법을 도와주는 물건이에요.
차곡 차곡차곡.
이렇게 다 분리가 돼서 올 줄 몰랐는데 끼워야 하나 봐요. 일단 저희의 감으로 한번 끼워볼게요. 안나씨, 우리 한번 옷을 다시 개보아요. 펼쳐주고 여기 길이가 있잖아요. 여기 딱 밑에 선에 맞춰서 접어줍니다. 그리고 그러면 얘를 접고 얘를 접고 얘를 접어줘요. 오! 오! 처음 시도해본 거라서 조금 안 맞긴 한데 다시 한번 놓고 이만큼 접고 이렇게. 제 생각엔 이거를 쓸 때는 조금 얘를 살살 살살 놓아야 좀 옷이 덜 구겨지고 예쁘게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옷이 커서 그런가? 여기에 분명 꺼냈는데 조금 안 맞네요. 이제 옷을 찾고 바로 꺼내는 것이 이 수납 도구의 가장 큰 장점이더라고요. 그러면 이렇게 옷이 딱 반팔티도 있지만 여자분들은 흐물흐물한 나시티도 엄청 많잖아요. 그래서 그런 나시티도 이 갤 때 용이한지, 부피가 작은 티셔츠들도 되는지 한번 이렇게 한번 하고 살짝 매무새를 만져주면 더 완벽한 활용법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거 내리는 게 조금 힘드네요.
힘이 없어서. 그래도 이 정도면은
오! 아, 이 정도면은 그러면 여기에 이제 또 올려주는 거예요, 이렇게. 근데 보니까 확실히 작은 티셔츠들은 딱 들어가서 괜찮은데 그 사이즈가 큰 옷들은 이렇게 크기가 안 맞아서 유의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니트 같은 두꺼운 옷도 정리하기가 좋을까? 이 부분이 정말 어려운 것 같아요. 이 부분이. 결국에는 손이 또 한번 가야 된다는 거. 잡고 넘기는 게 좋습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딱 뒤집으면 여기 한번 올려보겠습니다. 사이즈가 괜찮네요. 여자분들 옷이나 아니면 얇은 티셔츠들은 다 사이즈가 잘 맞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긴 큰 티나 아니면 많이 두꺼운 거는 좀 쌓아두기는 힘들 것 같기는 합니다.
마지막으로 제니님과 안나님이 생각하기에 이 옷장 트레이하고 이 초간편 폴더 디자인, 내구성, 난이도 5점 만점으로 별점 매겨.
저는 디자인 3점, 난이도 1점, 내구성 3점을 드리겠습니다. 총점은 3점 드리겠습니다.
디자인 3점, 내구성 3점, 난이도 1점, 총점 저도 3점.
이거는 이렇게 저희는 4세트짜리 하고 옷 접는 폴더까지 해서 39,800원에 구입을 했던 것 같아요.
요거는 그래도 한번 써볼만 한 것 같고 추천드립니다. 갤 때 조금 잡고 하면은 좋다는 점? 근데 정말 옷을 개는데 너무 어려움이 있다, 난 정말 못 갠다 하시는 분들은 쓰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옷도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놓으니까 확실히 부피도 좀 덜 차지하면서 수납 공간이 부족하신 분들한테는 쓰기 좋은 것 같아요. 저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잡고 해야 되는 게 불편은 하지만 그래도 그냥 손으로 할 때보다 좀 더 반듯하게 나오는 것 같아서 괜찮은 것 같아요. 이것도 그냥 옷 이렇게 들어서 찾을 때는 또 위에 옷 다 망가지고 이런데 이거는 망가짐 없이 이렇게 찾을 수 있으니까 되게 편리한 것 같아요.
아, 그것도 좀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완전 딱 밀착돼 있어서 먼지가 많이 안 낄 것 같다는 점? 그것도 왠지 좀 좋을 것 같아요. 구독, <laughs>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